사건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불거졌습니다. 독일 국적이라고 주장하는 A씨는 자신의 블로그에 이이경 씨와 나눈 SNS 메시지 내용을 공개하며 논란을 촉발했습니다. A씨는 이이경 씨가 여성에게 신체 사진을 요구했을 뿐 아니라 욕설과 성희롱, 심지어 음담 패설까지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공개된 내용의 수위가 높아 삽시간에 논란이 확산되었고, 이이경 씨의 SNS 댓글창은 관련 내용으로 도배되다시피 했습니다. 현재 최초 폭로글은 삭제되었지만 온라인상에 퍼져나간 상황입니다. 폭로자 A씨는 메시지 조작 주장에 대해 추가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이이경 씨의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에서 메시지 버튼을 눌러 대화 내용을 보여주는 영상을 공개한 것인데요. 영상에는 2025년 1월 28일에 나눈 대화 내용이 담겨 있으며 이이경 씨로 추정되는 인물이 A씨에게 신체 관련 언급을 하거나 호감을 표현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어씨는 과거 돈이 부족하여 이이경 씨에게 50만 원을 빌려줄 수 있는지 물어본 적은 있지만 실제로 돈을 받은 적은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A씨는 사건이 이렇게 커질 줄 몰랐다며 자신의 사생활을 건드리지 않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더불어 다른 여성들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기 위해 폭로를 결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이경 씨의 소속사 상영ENT는 즉각 반박하며 법적 조치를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소속사 측은 어 씨의 주장이 명백한 허위 사실이라며 허위 사실 유포 및 악성 루머로 인한 피해에 대해 모든 법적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무분별한 게시 및 유포 또한 법적 조치 대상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더불어 A씨가 오히려 이이경 씨 측에 금전을 요구한 사실이 있다고 주장하며 A씨로부터 협박성 메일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논란의 핵심 쟁점은 A씨가 주장하는 허위 사실의 범위, 그리고 A씨와 이이경 씨가 실제로 연락을 주고받은 사실 여부입니다. 이이경 씨 측의 강경한 법적 대응 예고에도 불구하고 이번 사생활 폭로 논란은 이이경 씨의 이미지에 불가피한 타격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성적인 내용이 담긴 메시지라는 점에서 더욱 민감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이경 씨는 현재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으며 영화 출연 및 슈퍼맨이 돌아왔다 MC 합류를 앞두고 있어 이번 논란이 그의 활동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이번 사건은 아직 법적 공방이 예고되어 있는 만큼 섣불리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번 논란을 통해 공인으로서의 책임감과 사생활 관리에 대한 중요성이 다시 한번 강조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사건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